백육십오 장. 할렐루야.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 떠난 영적인 죽음과 운명 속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오늘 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찬양을 들으시고 우리 기도에 응답하고 계십니다. 이 시간 우리 찬송하면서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백육십오 장 주님께 영광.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흰옷 입은 천사 돌을 옮겼고 누우셨던 곳은 비어 있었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부활의 주님 나타나시사 두려움과 의심 물리치셨네. 주의 교회 기뻐 찬송하여라. 다시 사신 주님 죽음 이겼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생명의 임금 영광의 주님, 주님 없는 삶은 헛될 뿐이라. 주의 사랑으로 세상 이기고 요단 건너 본향 가게 하소서. 생명의 임금 영광의 주님, 주님 없는 삶은 헛될 뿐이라. 주의 사랑으로 세상 이기고 요단 건너 본향 가게 하소서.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삼 장 마가복음 삼 장 이십 절 말씀부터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또 만일 너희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 수 없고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 수 없고 만일 사탄이 자기를 거슬러 일어나 분쟁하면 설 수 없고 어, 망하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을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일러라. 그때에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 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 예. 오늘 어, 예수님께서 진정한 가족에 대해서 어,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예수님께서 어, 이렇게 오셔서 어, 예수님, 예수님의 오신 그 중요한 그 역사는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 선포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고 선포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이 땅을 하나님께 창조하실 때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고 이 땅을, 이 우주를 창조하시고 또 이 땅의 모든 생명체를 만드시고 그리고 사람을 지으시고 그리고 사람을 영적인 존재로 축복하신 그 모든 역사들이 이렇게 펼쳐졌습니다.
어, 그런데 하나님 떠나서 어, 우리 사람이 영이 죽고 하나님도 모르고 죄 가운데 잡히고 사단에게 잡히고 어, 저주와 재앙 가운데 빠지게 됐는데 하나님은 어, 복음을 약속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으로, 그래서 동정녀를 통해서 오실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대로 예수님께서 그 탄생하신 겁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께서 어 그리스도로 오셔서 어 그 성경에 약속된 대로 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어 그러면서 어 예수님께서 어 말씀을 이렇게 가르치실 때에 그 말씀을 통해서 역사가 어 일어났습니다. 어 그 말씀을 통해서 어 불치병자들이 치유받고 어 그리고 그 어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귀신들이 떠나가고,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어 이제 맹인도 치유받고 하는 이런 역사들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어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 어 사람들이 그 이제 틈도 없이 어 이렇게 몰려들고 어 이렇게 할 때에 어 예수님의 그 이 걸음을 보면서 오늘 말씀에 이렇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식사할 겨를도 없으신데 그 예수님의 친족들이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 그 예수님이 미쳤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미쳤다고 하고, 그러면서 또 예루살렘에서 그 온 서기관들이 뭐라고 말하느냐, 바알세불을 집혔다. 그 이 바알세불을 집혔다는 말은 사탄이 붙었다 이 말입니다. 사탄이 붙었다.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귀신을 쫓아내니까 귀신의 그 왕, 왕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고 있다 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지요. 어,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어떻게 나라가 서고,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어떻게 집이 서고 어, 그러겠느냐. 어, 심지어 그 강도라고 해도 어, 그, 그, 그 강한 자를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지 않겠느냐. 어, 이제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비유로 에, 드셨습니다. 그러면서 어, 하나님께서 이 복음을 통해서 죄를 용서하고 어, 불치병을 치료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하는 것이 이 성령 역사인데, 어, 그 모든 사람의 죄와 어, 이 모든 그것을 이렇게 하시는데 그 일을, 그래서 모든 죄와 어, 모든 모독, 모독하는 일은 사심을 얻지만, 그러나 이 하나님 주신 역사, 어, 성령을 받아들이지 않고 어, 성령을 모독한다면은 어떻게 그 죄에서 용서함을 받겠느냐. 그래서 성령을 모독한 자는 영원히 사심을 얻지 못한다. 이것은 영원한 죄다 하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진정한 가족이 누군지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이제 그 삼십일 절에 보니까 그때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니라. 어, 예수님은 어, 이 그 사건을 통해서 진정한 가족, 어, 그래서 어, 그리스도 어, 그리스도의 그 하나님 은혜로 어, 그리스도를 믿고 어, 그 가운데 구원받은, 어, 그리고 제자로 어, 이 복음을 위해서 쓰임받을 제자로 세워지고 말씀을 듣는 그들을 향하여서 진정한 가족인 것을 선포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 주간 우리는 요한복음 십삼 장을 통해서 어, 참 이 땅을 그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진정한 왕 중의 왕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어, 그런데 어, 예수님을 떠난 가룟 유다도 있습니다. 어, 예수님을 오히려 어, 팔기 위해서. 어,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그런 일을 합니까? 어, 그것은 그 이제 어, 가룟 유다의 마음에 마음에 이렇게 사단이 들어갔고, 그리고 어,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사단이 그에게 들어갔습니다. 어, 이것처럼 그 이 땅에 왜 멸망이 왔습니까? 아, 창세기 삼 장에 보니까 아, 아담과 하와에게 아, 그 사단이 하나님 말씀을 떠나도록 이렇게 유혹을 했지요. 유혹을 하고 하나님 말씀을 어, 떠남으로 어, 결국은 죄 가운데 잡히고 사단에게 잡히고 재앙 가운데 잡히게 된 겁니다.
어, 하나님은 그 멸망 가운데 있는 저들에게 하나님은 약속했습니다. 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은 구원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은혜 가운데, 그 약속 가운데 서야 됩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붙잡은, 그래서 그 약속을 붙잡은 아브라함이 그 복의 근원이 되었고, 그 약속을 붙잡은 야곱이 그 후손들을 축복하게 되었고, 그 약속을 붙잡은 모세가 하나님 주신 그 이렇게 은혜 가운데 삼절기를 이루고, 그리고 성막을 세우는 그런 축복 속으로 들어가게 된 겁니다. 그런데 불신앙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신앙하다가 애굽 땅에서 고통하게 되었고, 불신앙하다가 결국은 재앙 가운데 빠지게 된 겁니다. 그래 오늘 그 이 하나님 주신 약속처럼 예수님께서 이렇게 그 오셔서 그래서 이 놀라운 복음을 선포하고 그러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주신 영원한 가족으로 이렇게 축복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 주신 약속을 붙잡고 우리가 또한 그 그리스도의 그 은혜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 주신 이 사랑을 우리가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은 이와 같이 말씀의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말씀의 하나님이신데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육신을 입고 세상에 이렇게 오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신 이 약속 가운데 우리 죄를 대속하시고 그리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 절에 다 이루었다고 예수님은 그 십자가상에서 이렇게 선포하셨고, 우리가 이 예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그래서 우리 마음과 생각 속에 다른, 그래서 그 이제 가룟 유다가 잡혔던 것처럼 그 사단의 말, 또 우리 마음과 생각 속에 또 그 불신앙, 육신적인 이 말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이 은혜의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이, 이게 진정한 그 하나님 주신 그 새로운 이렇게 은혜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을 섬기는 것이 복 있는 삶입니다. 그래서 어, 요한복음 십삼 장 그 이렇게 어, 참 하나님 주신 그 역사 속에 하나님은 이 놀라운 이 축복 가운데 그 이렇게 진정한 이런 믿음의 가족을 하나님은 이렇게 세워주셨고, 그래서 어, 이 하나님 주신 부르심을 차서 어, 이렇게 영적인 진정한 가족으로 어, 설 때에 우리가 오늘도 어, 우리는 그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고 어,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비하신 진정한 축복된 그 삶 속의 증인으로 승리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어, 요한복음 그 우리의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요한복음 십이 장에 보면은 세 종류의 신앙이 나옵니다. 마르다, 또 마리아, 그리고 무리의 신앙이 나옵니다. 어, 마리아가 그 죽은 나사로를 그 통해서 어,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그 유월절 잔치인 날에 입성하기 전에 에, 이렇게 그 죽은 나사로의 집에서 어, 예수님 모시고 잔치할 때에 어, 마르다는 분주하게 어, 이렇게 손님 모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때에 어, 마리아는 옥합을 열어서 예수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 가지고 어, 참 그 눈물로 어, 기도하며 감사하며 어, 예수님께 이렇게 그 향유를 어, 이렇게 부었는데 어, 그 일을 보고 이제 가룟 유다는 따졌지요. 따졌는데 어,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가만두라고 했습니다. 가만두라고 했고, 그 이제 이러한 신앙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런데 진정한 그 역사는 뭘 말합니까? 어, 마리아는 그 향유를 그 부, 예수님 발에 붓고 어, 이렇게 그 헌신할 수 있었는데, 지금 우리 그 신앙생활 속에서 예수님은 어디 계십니까? 예수님은 우리 눈에 안 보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세우신 교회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주신 이 은혜를 갖고 우리가 믿음 안에서 참으로 어, 참 그 중심을 갖고 기도하고 또 교회를 세우고 기도하면서 우리 현장을 살리고 예수님께서 관심을 갖고 무리를 향하여서 예수님의 그 죽으심과 부활을 증거하기를 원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전도의 꿈을 꾸고 어, 참 이 일들을 이루는 것이 진정한 이렇게 축복된 걸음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것, 이걸 통해서 이렇게 진정한 가족을 이룰 수 있는 그러한 걸음이 되도록 함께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이 일을 세울 수 있는, 특별히 우리가 월요일 기도할 때 성전 봉헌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이것은 어, 이러한 축복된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으로 인도하시고 예수님께서 진정한 가족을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교회를 이룬 우리의 걸음이 진정한 가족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사랑이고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육신의 가족들이 있지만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영원한 영적인 가족이 되었는데 하나님, 이 은혜 속에서 우리가 영적 가족들을 또한 참 축복하며 사랑하며 섬길 수 있는 걸음이 되게 하옵소서. 어, 이번 주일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어, 사랑으로 씻기시고 섬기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어, 특별히 마리아가 예수님을 향하여 하나님 참 저희의 그 축복의 사랑으로 또한 헌신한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고 헌신할 수 있는 이러한 또한 믿음과 또한 그릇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참 새로운 날, 하나님 새로운 주간, 우리가 삶이, 우리의 삶이 하나님 현장을 살리는 걸음 되게 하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성전을 세울 수 있는 축복을 회복할 수 있는 역사가 되도록 주께서 빛의 경제, 또한 시대 살릴 수 있는 우리 후대 경제, 선교 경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아멘.